이쪽에 개가 이렇게 넘어와서 확 부셔버리더니 담장을 하자 그래서 담장 교체. 본래 담장은 반반씩 해요. 이렇게 양쪽 집에서 담장 교체하기로 했는데, 오늘 다, 좋고, 이렇게 치우면 좀 넓어지고 깨끗해지겠다. 요 선인장 좀 다 가져가서 가고 싶어. 와, 싱싱하게. 더위가 다시 몰려와요. 며칠 또 춥더니 뜨겁다 춥다 뜨겁다 또 다시 몰려와서 30도 이상을 또 한다니까. 아이고, 몸이 회복할 뭐가 안 돼 막. 그래도 이제 큰 일은 다 끝나서 이제 하려고 하다가 미뤘던 치과도 체크해야 되고 연말이니까 하고 지나가야죠. 으짜차차차. 하나씩 하나씩 그동안 해야지 했던 거 하나씩. 얘는 공간이 그래도 많아가지고 자풀이 많아도 새끼가 클 자리는 또 충분하고, 이렇게. 아이, 이거는 좀 잘라 없어야 되는데 이제 가가지고 이제 너무 이파리가 뭐 50% 이상 이렇게 망가져가지고 잘라줘야지. 오, 이거 몇 개야? 새끼가 이렇게, 이 속에서 이렇게 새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오, 이렇게 이만큼 컸었네. 숨어가지고 신경 안 썼더니. 그러니까 얘네들은 신경을 안 써야 돼. 신경을 너무 쓰면은, 물을 많이 줘서 이거 잘라야 되겠다. 이게 너무 이래서 잘라버릴까 어쩔까 했더니 벌써 준비하고 있었어요, 쟤네들은. 오, 나보다 먼저 준비하고 있었네. 말리고. 아이고, 너무너무 지저분해서 이제. 와우. 이만큼이나 벌써 새끼를 올리고 있었네. Thank you, thank you. 50%나 이러고 다 망가져서 한 10%, 20%는 봐주겠는데, 어이, 이.
이렇게 해서 새로 새로 시작해보는 것도 좋지. 그냥 물, 얘 가면 물릴까봐 물 안 주는 거래 했더니, 이거, 에이, 없으면 또 서운하니까. 여기 하나 더 나온다. 하나 더 나오고. 아, 이쁘다. 6개. Thank you thank you. 아이, 반갑다. 세대 교체를 해야 돼요. 이파리 커가지고 정말 오래 오래 있었다. 이파리가 또 있어야지. 자, 아, 이뻐. 이렇게 해서 가려가지고 안 보였구나, 이게. 응? 이게 우산처럼 가려가지고 안 보였구나. 하하하. 자, 저 안에 들어가서 얹어 펴라. 이렇게 집어넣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아, 그것만 했는데도 왜 무거운 거 안 들었는데 등다리가 아파요. 이거 해주려고 했는데, 예, 얘가 이게 웨이브 하얀 꽃 중에서도 웨이브, Unchained Melody 웨이브라 이만큼 늘어져서 아예 행잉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늘어져도 되는데, 이거는 높은 데다가 화분 엎어놓고 또 올려놔야 되는 상황이 되고요. 요거하고 요거 똑같은 거 그냥 여기다가 하나로 옮겨야지. 하얗고 노랗고 제일 이뻐요 이게. 자, 너도 나오려면은 일단 누워야 돼. 이뻐서 이쁜 화분에다가 놨는데 꽉 찼어요. 잘 됐다. 새끼가 막 몇 개씩이나 나와가지고 해야지 했는데 잘 됐다. 아이, 얼마나 비비고 당기고 뒤틀고 트위스트 해가면서 뺐는지. 아이고, 뿌리가 이렇게 꽉 차가지고. 아이, 건강하다. 너는 이렇게 뿌리, 아이고, 너는 볼에다가 다시 했었구나. 같이 해놓고 볼은 위에다 올려놔야지. 한참 한동안 이 볼에 다 난 분갈이 했을 때가 있었어요. 또 볼에 빠져가지고. 근데 너무 마르니까 이것도 아니더라고. 너무 말라요. 그래서 여기 이끼까지 같이 했는데 물 주는 거를 너무 자주 해줘야 되고 신경이 많이 써요. 그래서 흙을 또 이렇게 흙이 섞여야 돼. 흙이 섞여야 돼. 난흙도 여기 있는데 그냥 여기다가 한번 자 이렇게 행잉에다가 요거 먼저 맞추고. 와우, 정말 와, 꽉 차네. 꽉 찼어요. 내 장갑 어디 갔나? 없어, 없어, 없어. 그래도 두 손으로 해야 되겠어요. <laughs> 오, 멋있네. 이제 오늘 물 충분히 줬으니까 내일은 이게 행거 해가지고 연결해서 다시 또 어디 걸어야지. 예, 걸어야 되는 자리를 마련해야 되는데 이 안에 자리가 있을 거예요. 저 뒤쪽이라도. 그렇게 자리 잡아줘서 쉬다 보면 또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행거가 괜찮은데 요것도 하는 김에 해야 되나. 얘는 살아있는데 완전히 뜨거운데 물 먹어가지고 회복이 안 돼요. 살아는 있는데 다 자르면 새순은 나오는 거 기대해 볼까. 이럴 땐 그것도 괜찮은데 새순 키우는 거. 근데 가위질이 하기가 힘들어요. 오늘은 손이 뻑뻑해서.
아우, 얜 새끼 만났어. 응? 새끼 말고 꽃대를 주라고. 환경이 좋으면은 이렇게 새끼만 풍성하게 낳고. 아, 고생시켜야 돼. 양란들도 뜨겁고 막 춥고 고생을 해야지만 얼른 꽃을 피우고 씨앗을 내고 막 자손 번식하려고. 응. 예예예. 맨날 내려다보는데. 오, 나왔다. 오, 오, 드디어 요렇게. 오, 하나, 둘. 여기 하나, 저 두 개. 와, 와, 와. 맨날 들여다보는데 그래도 네가 최고다. 화분에서 딱 올려놨다가 때 맞춰가지고 내가 치웠구나. 와, 여기 하나, 두 개. 와, 와, 스테노피아. 오, 그러니까 때가 됐는데 12월이라. 너는 때가 됐는데. 어, 나온다, 나온다. 어, 아닌가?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어, 나와. 나오고 있어. 오, 하하하하, 여기 나오고 있어. 오, 너는 때가 됐는데 하고 맨날 쳐다보고 기다리는데, 와, 기다리는 마음을 알고 찾아와 주는 게 너도 작년에 폈기 때문에 뿌리가 건강하단 말이야. 그런 꽃을 줘야지. 오, 여기 하나 있고, 아유, 여기 있고, 또 어디 있지? 여기만 두 개. 너 여기 아이 물 줘가지고, 어? 어디 딱 튀어나오지 않을까? 이게 하나. 응? 저기 밑에도 튀어나오지 않을까? 아직 안 보여. 이렇게 보니까. 어휴, 어휴, 어휴. 역시 너도 때가 됐는데. 아유. 오, 서프라이즈 해줬어. 아직 안 나왔어요. 얘는. 아이, 작년에 나오다가 그냥 말라 죽어서 너무 뜨거우니까 그냥 말랐어. 나오면서 말랐어. 아, 해가 많이 받는데 물을 덜 줬나봐, 작년에. 근데 이만큼 큰 거 보면은 잎이나 뿌리나 싱싱하니까 나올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 두 개만 나왔네. 하하하. 오, 어떻게 오늘 너를, 오, 볼 생각을 다 했어. 어떻게 두 개가, 오, 저렇게 쑥 나와가지고, 이렇게 뚫고 나온다고. 저만큼이면은, 이게 굉장히 단단한데 뚫고 나왔으면은, 뭐든지 나온다는 얘기. 아우, 착하다. 아유, 기특해라. 한 번 더 만져주고. 이파리. 아, 이뻐, 이뻐. 스테노피아 꽃 두 송이. 하하하하. 두 송이 잘 피워보자. 어떻게 여기 이렇게 막, 하하하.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좋아. 좋아요. 오늘 저거 손 봐주고. 아이고, 이렇게 이것도 손 봐주고. 새끼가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이렇게. 아이고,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응? 세상에 새끼가 여기 가운데 다섯 개. 다섯 개 피면은 이파리가 이렇게 10이파리가 나온다는 얘기. 10개가. 아우, 꽉 차겠다. 아, 좋아, 좋아. 하하. 오늘은 아침부터 기분 좋은 하루. 얘도 좀 뒤집어서 분리해줘야 돼. 너무 많아. 근데 여기다가 새끼가 6개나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이렇게 좁아가지고 이렇게 막 구겨져서 올라와요. 얘 반 나눠서 저기도 새끼 나오고. 이렇게. 어이구. 4개, 7개네. 하나, 둘, 셋, 4개. 다섯, 여섯, 7개 새끼가 나오는데 너무 좁아요, 이게. 막 구부러져서, 이게 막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돼. 아, 봉숭아 꽃이 피고. 아, 어제 담장을 갖다가 마무리 못했다고. 아니, 칼라분들을 잘못 깎았어요. 칼라를. 아이보리를 한다고 저 사람이 우기는데, 초록색을 갖고 와서 어제 못하니까 우리는 개를 아롱이가 집에 갇혀 있어요. 어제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또 해야 되겠네. 아이 참, 제대로 해주지. 에이, 그러니 갇혀가지고 깝깝해.
그 새끼가 이렇게 많이 컸네. 아이고, 봉숭아. 어디서 이렇게 채워가지고 했더니 아까워서 버려야지 이게. 아, 컸다. 잘 컸다. 이렇게 두 개. 새끼 치는 것도 잘 키워야지. 내년에 요게 이제는 내년에 꽃 필 거라서. 아, 제라늄도 다 잘라줬는데 이만큼 큰 거 봐. 잘 커요. 하여튼간에. 아이고, 답답해라. 자, 오늘은 요거로 끝. 오늘 또 아침에 일했어요. <laughs> 아, 이렇게 꽃봉오리가 이렇게 천천히 밑에서도 많이 폈어. 많이 많이 폈어. 이것도 많이 피고. 아유, 근데 깻잎이 있는 건 잘라줘야지 좋은데. 아, 좀 더 늦게 2차 한 게 성공해야지. 1차는 말려가지고 그래도 조금 기운을 내는 것 같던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 바람을 막아놨어요. 2차는. 아우, 싱싱하다. 바람을 막아놨어요. 아예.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여기 조금 기운 내는 것 같아. 이게 바람을 막아놓고 물 먹으니까 좀 살아나는 것 같아. 에이, 3일간 물을 안 줬으니 이렇게 수분을 충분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키워야지. 아, 이거 이게 행잉에다가 넣으려고. 못하겠어. 아, 이렇게 하니까 땅도 더 넓어졌고 배로 넓어졌네. 깔끔하고 좋아요. 칼라 본드가 1.8인데 밑에 나무까지 해서 2.2m. 아, 좋다. 아이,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나무로 하자 그래가지고 돈을 두 번을 들이고 있어요. 아, 좋다.
오, 고무나무 잘랐네. 여기 막 시커먼 게 올라오더니 잘 잘랐어. 좀 자르라고 시원하게. 아유, 잘 잘랐다. 아유, 30년 저 자리로 옮긴 지 20년이 저렇게 큰 거를 너무 크고, 아, 못 살겠어서 잘라라 했더니 다 잘랐네. 이만큼. 이제 아롱, 너 닭뼈 갖다가 감추는 거야? 왜 거기서 들어가서 그래? 응? 애들 치킨 먹고 닭 쫓더니 그냥 완전히 먹고 거기다 그걸 감추는 거야? 언제 먹으려고? 아유, 이것도 다 잘라서 뽑아버려야 돼. 이거 세상에 너무 많이 커가지고 이건 잘라가지고서 뭐지, 삽목도 가능하다고 하지만 필요 없어. 세상에. 아유, 한 묶음 이게 커가지고 지붕을 넘으니까 이게 뿌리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요. 응? 아이고 시원하다. 이건 나머지 또 다 조금씩 다 잘라야 돼. 바닥까지 다 뿌리까지. 아이고 세상에. 너무너무 기가 막혀. 고무나무 크는 거 보니까 너무 기가 막혀서. 아이, 좀 정리가 좀 되는지. 이렇게 묶어가지고 목요일날 내놔야지. 또 금요일날 또 이거 가져가요. 이렇게. 근데 큰 화분도 깨지고 쓰레기 다 버릴 거 내놨네. 응? 화분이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응? 아휴, 그냥 마당이 넓으니까 어디서 처박혔다가 나왔는지 왜 했는지 나도 모르겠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아유, 이렇게 떨어져서. 아유, 바람이 부니까 마구 떨어져요 그냥. 아유. 자, 오늘은 괜찮나? 오늘 30도, 27도, 28도인가? 내일부터 30도, 35도, 40도가 이틀이나 있던데. 주말에는 막 40도까지. 아, 그래도 이렇게 잘 버텨주니까 좋다. 깻잎은 자를 건 자르고, 잘라도 표도 안 나. 왜 이렇게 많아 이파리가. 어이구, 이것도 잘라야 되겠네. 자를 때 이렇게 보면은 여기 꽃봉오리 마디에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 그 위를 자르면 돼. 요것도 나오지만 이렇게 저 밑에보다 이파리 위로 이렇게 자르면은 삽목하기가 딱 좋지. 아우, 아이고, 이게 꽃길이냐 뭐냐. 문지란도 막 더우니까. 요것도 터졌다. 터져서 나와요. 아이고, 아이고. 왜 나오니까 장중짝이 또 이렇게 아프네. 등뼈가 이렇게 아프면은 꼼짝 못 하겠어요. 한 달 전부터 조금씩 뒤통수, 목 위로 아파서 그럴 때마다 앉아서 한참 마사지도 해주고 쉬고 하는데, 오늘은 오른쪽만 그러던 게 오른쪽 왼쪽 다, 아, 이거 미는 거냐? 아, 요거 이제 봐야지. <laughs> 맨날 봐야죠 이제. 아, 나오기만 하면은. 그래서 응? 뿌리야 뭐야? 아까는 몸뚱아리 봤는데, 몸뚱아리에 꽃봉오리, 뿌리처럼 너무 가는 거 말고. 아이, 보자. 아, 이렇게 말라가지고. 아이고. 그래도 바람이 그쳤어요. 바람이 아주 더운 바람이 막 확확 불어대니까, 아, 정신없는데 얘들 다 잘라야 되겠다. 그래야지 내년에 꽃 피겠다. 올해는 꽃몽우리가 지각도 안 할 것 같아. 지각생 아니 없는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이게 꽃몽우리 나오는 데서 잘라가지고 좀 더 있다 해도 되니까. 올해는 몇 년 만에 삽목, 이거 삽목등이들이에요. 3년? 2년, 3년 됐나?
올해 여름에 잘라가지고, 여름에 지금 들어갔는데 여름에 잘라가지고 가을 동안에 또 커야 돼. 이게 이만큼 커서 익숙한 다음에 뿌리 내리고 크고 익숙한 다음에 겨울에 춥고 해야지 봄에 꽃 핀다고. 에이, 그래도 이만큼 폈으니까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아이고, 벌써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이, 요즘에 요거 자꾸 보는데 그래도 다 죽어가다가 이렇게 새끼가 올라와 눈이 터더니 이렇게 커가지고 두 폭이네. 요거 하나가 세 개째 했더니 이렇게 크는 게 이뻐요. 이게 얘도 분갈이를 얘도 행잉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 고사리 얘도 이게 막 뿌리가 막 감아 나오는 건데, 아이고, 몇 년째 막 분갈이도 못하고 살아가지고 엉망인데 그래도 이렇게 살아주니까, 아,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요것도 이렇게 두 개, 세 개 있는 거는 좀 따서, 좀 잘라주면은, 삽목이 되는데, 이렇게 너무 늘어졌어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생기네. 2, 3개월 잘 커야지 또 겨울 들어가면서 찬바람에, 겨울 들어갈 때 이렇게 눈 나오는 거는 다 떼버려야지 꽃봉오리가 많이 나와요. 근데 아직은 많이 나와 커야 되는데, 포도도 한번 보고 많이 컸어요. <laughs>